음, 괜찮아. 자, 하나. 어.
한 바퀴 돌자.
응, 응. 요게, 요게 그 십자가라는 거 그거구나. 응. 여기서, 여기서 앉아 그러면 저놈하고 같이 나오겠다. 저 성당하고 하니까. 응. 그냥 앉아, 앉아. 상관없어. 여기 앉아, 여기, 여기, 여기. 나오나? 어. 어, 어. 하나, 둘. 어, 됐어. 이리 와. 이리 와. 저 나온다. 응. 뭐? 아, 됐어. 여기서, 여기. 자. 하나, 둘. 응. 응. 아따. 이쁜 것들이 그냥 얘들도 많이 오네. 어. 음.
청바지 좀 올려야 되겠는데 살이 보이네.
아, 괜찮아.
여보, 저 안에 올라가서 찍어줄게 내가.
뭐.
세워봐 여기.
아이고, 나 올라갈 기운 없어.
아니, 어, 올라가봐.
다리 떨려. 또, 또 흔들어 보려고?
세, 세우다.
뭐 세워.
그러면 안 나오는데 많이? 이쪽으로 와봐. 이리.
저 산 나오게 지금 여기, 여기서. 저 산에도 국가가 다 있네. 여기서, 여기서. 어.
잘려? 발 잘라?
음.
여기 이쁘게 나오는데 나도 하나 찍어봐. 산 나오게. 저기 가서.
여기, 여기.
아니, 여기서 산 나오게 찍어봐. 건물 사이로.
하나. 응. 가자. 저 석류 주스 하나 사 먹게. 어, 어야, 요놈이 기물이네. 이게 올리브 나무인데 올리브 나무를 갖다가 그냥 분재를 만들어 놨네. 어? 하나, 둘. 안경 벗어봐. 하나, 하나, 눈 좀 크게 뜨고 하나, 둘. 어,
여보, 이만큼 좀 넣어, 가방에.
어,
여보는 모자를 안 해가지고.
어. 음.
몇 분에, 열한 시 몇 분에 만나게?
이십 분. 아니, 멀었어. 여기 올리브 앞에 한번 서봐. 이거 올리브 나무인데. 어. 응. 하나, 하나, 둘. 어. 가자. 아, 이거 들고 있어. 가만히 들고 있어.
어, 이쁘다. 여보, 서봐봐. 서봐. 진짜 이쁘네. 하늘이 너무 이쁘다. 여보, 벌려봐. 가방 뒤로 제끼고. 가방 뒤로 제끼고. 응. 여기 이쁘다. 하나 찍어봐. 하늘, 하늘이 너무 이쁘네.
진짜 하늘이 파랗다. 예? 하늘이 잉크빛이다, 잉크빛.
하늘이 이쁘다.
잉크빛이.
올리브 나무가 이런 거는 열매 안 열고 이렇게 분재용으로 키우는 게 있더라고, 스페인에 보니까. 그거 갖다 심는. <clears throat> 아따, 꼬마들이 많이 오네. 하기야, 여기는 이 종교가 이거면, 어, 오, 어, 꼬마들이 무적이 와.
열한 시 몇 분이야?
이십 번. 가면 맞아.
아,
그거. 하나, 둘, 어. <laughs> 걔를 내가 만져버렸더니 저 새끼 따라온 거 아니야? 따라오는 거 아니야?
어디로 간다? 여기로 간다?
어, 어. 아, 안경 벗어. 하나, 둘, 눈 크게 떠야 돼. 하나, 둘, 어. 어, 그래도 사진 찍을 때마다 계속 선글라스만 끼면 나중에 후회해. <clears throat> 양산 줘? 어?
응.
아따, 산세는 참말로 어디나 좋다.
어디로 내려가지?
요리.
Aha, kolonii.
요건 좋은갑네. 아, 향신료 같구나. 향신료. 아, 이게 어저께 그, 어야, 어제 이게 디저트 먹었던 거 그건가 봐.
This is pomegranate juice, this grape juice, apple.
디저트. 또.
아이스크림?
아니요. 석류 주스 먹여. 거기 서봐, 다시. 자. 응. 응.
내가 뭐 그걸 갈아주는 거야?
응. 가만히 있어. 아까 지폐 줘봐봐.
여보 돈이 안 되는데?
How much?
얼만데?
Uh, ten, fifteen, twenty, twenty-five, thirty.
Ten? 오, ten이면 노인데.
유에스? 유에스?
아니, 아니, 아니. 아까 그거 ten, ten 불이라고.
어, 어.
그러면은 부족하잖아.
있어. 템플?
어, 아니, 그, 오 달러, 그, 두 개라고.
어, 그러면 안 되지.
<laughs> 아, four? Four. 아, 그러면은 정이 돈 줘봐봐.
응?
응. 응, 요거.
<laughs>
응, one.
<laughs> 왜 먹어보려고?
돈 쏘고 가야 돼, 오늘.
돈이 없는데? Thank you.
깎아주면, 깎아준가 봐. 가라고. 까득 주라 그래. 맛나게, 맛있게.
오디, 오디도 있네.
아, 이거 오디가 맛있겠다.
아니야, 아니야. 석류가 최고. 석류가 최고야.
თევზს ცოდნია.
어우.
შენც არ იცი რას ნიშნავს?
꾹꾹 많이.
왜 사진을 찍어요?
응.
부담되게.
응. 원래 그게 칠, 칠인가 된다고, 십인가. 석류 주스. 이게 진짜지. 응, 응. 그 시까지 해서 그 좋은 거다 그런 것이.